아, 다시 다시. 어, 이, 이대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밤새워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어, 네, 지금 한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천이십 년 동계 수련회 기획 발표를 맡게 된 어, 수정청년 홍보기획팀 김동현 인턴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이십 년 동계 수련회 기획 발표를 맡게 된 어, 수정청년 홍보기획팀 김동현 인턴이라고 합니다. 아, 다, 다음. 저 먼저 주제와 장소 및 시간입니다. 다음. 네, 먼저 주제인데요. 저희 어, 이번 수련회의 주제 말, 주제는 일단 회복입니다. 네, 이, 이번 주제 말씀은 어, 시편 팔십 장 칠 절이고요. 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 시작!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네, 다음. 네, 이번엔 장소 및 시간인데요. 장소는 안성 사랑의 교회 수양관이고요. 아, 네, 여기 평택과 용인과 안성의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부터 십이일입니다. 네, 다, 다음. 네, 먼저 오늘 이, 저희가 이번에 가게 될 안성 사랑의 교회 수양관의 예배당의 모습입니다. 네, 다음. 네, 다음은 샤워실입니다. 네, 다음. 네, 다음, 다음은 카페의 모습인데요. 저희, 어, 수정, 수, 수련회에 카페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저희 담소 나누시기에도 좋은 장소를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네, 다음. 네, 이번에는, 어, 청년, 남자 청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풋살장과 농구장이 있어서 자유시간에 이렇게 한번 즐길 수 있는 시간도 마련해 봤습니다. 네, 다음. 네, 다음은 프로그램 소개입니다. 다음. 어? 다, 다음. 어, 잠시만요. 네, 이번에는 세미나와 집회에 대해서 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미나는, 어, 총신대 현재 교수님으로 계신 김삼열 목사님께서, 어, 저희가 예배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가 예배에 대해서 뭘, 뭐가 부족한지 예배에 대해서 세미나를 해주실, 해주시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고요. 집회 시간에는, 어, 현재 김영한 목사님께서, 어, 회복에 대하여, 우리의 영적인 회복에 대하여 집회를 이끌어 주실 예정입니다. 네, 다-, 다음. 네, 다음으로는 큐 앤 에이 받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어, 다양한 팀들을 구성해서 많은, 더 많은 청년들이 이번 수련회에 참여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하고 기획하였습니다. 어, 또 그리고 이번 수련회 주제에 맞게 어, 회복이 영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저희가 함께 교제하고 서로 축구나 풋살 같은 시간을 통하여서 저희가 어, 공동체 안에서의 사랑도 회복해 나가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